합시다. 예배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성도의 특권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성도의 특권입니다.
예, 예배는 선물임과 동시에 예, 특권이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우리 국민들에 대한 그런 의무, 보통 사 대 의무라는 말을 하죠. 사 대 의무. 이 의무는 의무임과 동시에 특권이죠. 우리가 지난 유월 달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 선거는 어떤 국민들로 하여금 투표에 대한 의무임과 동시에 권리를 나타내주는 기회이기도 하죠. 아, 근데 보면 그 뭡니까? 우리가 특권임과 동시에 권리인데 이걸 행사할 때야만이 그 권리의 중요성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떤 내용입니까? 오늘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죠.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일 년이 지났다. 일 절 말씀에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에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음, 그러니까 일 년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유월절이 뭔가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으로부터 그들을 자유케 한 그런 놀라운 기회가 결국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참 신인 것을 나타낸 사건이 있었죠. 그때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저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 가짜인 것을 드러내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인 것을 나타낸 사건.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모든 애굽의 처음 난 것, 짐승의 새끼로부터 사람의 장자에 이르기까지 장자를 다 죽이는 그 재앙을 내리게 됩니다. 근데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짐승의 피, 정결한 양이나 염소의 피를 잡아서 피를 가지고 좌우 인방과 설주에, 인방과 좌우 설주에 어, 피를 바르고 너희는 그곳에 들어가 있어라. 그러면 하나님의 그 사망의 심판이 넘어간다, 건너간다. 그래서 유월이라는 말은 pass over, 어, 건너간다, 넘어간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이죠. 유월, 넘어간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유월절 절기를 제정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그야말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구 인원이 애굽을 탈출하기에 앞서서 했던 마지막 의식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유월절 제사를, 절기를 하나님께 지키고 제정하신 그것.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달력이 카렌다가 세 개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들한테는 민간력, 유대력이라는 것이 있고, 태양력, 우리가 섬기는, 우리가 지키는 태양력이 있고, 그리고 출애굽 당시에 새롭게 제정된 종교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종교력에 의해서 출애굽한 그날, 그, 그 달을 첫 달로 정해서 어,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결국 출애굽할 때 지켰던 그 유월절이 이제 일 년이 돌아왔기 때문에 일 년 만에 다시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정한 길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했더니 이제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상 두 번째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그런 내용이 이어서 나오죠. 그래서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예배하는 것, 예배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크게 세 부류의 절기, 봄절기, 여름절기, 가을절기가 있었다 그랬죠. 그래서 유월절은 봄절기의 핵심이 유월절이죠. 그래서 무교절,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 세 개의 절기가 봄절기에 해당된다라 그랬고, 여름절기로는 우리가 맥추절 혹은 칠칠절 혹은 유월절, 아니 아니 저기 오순절이라는 절기로 명명했고요. 그 다음에 가을절기는 어, 속죄절, 나, 나팔절, 속죄절, 그리고 수장절 또는 뭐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해서 가을절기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런데 광야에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그야말로 유월절이 뭡니까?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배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가 뭡니까? 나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인가 봐, 하나님의 자녀인가 봐 라는 정체성 중에 가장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뭔가요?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어, 쟤 어디가? 어, 그 예배 드리러 간대? 예배 보러 간대? 이게 뭐예요? 아, 왜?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응당 주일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 드리는데, 근데 주일의 모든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죠.
물론 교회마다 시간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정한 시간에 예배를 드립니다. 아홉 시 예배, 열한 시 예배, 오후 한 시 예배, 오후 한 시 반 예배, 혹은 또 저녁 예배를 드리는 교회도 있겠고, 이처럼 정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유월절 절기도 역시 어때요? 오 절 말씀 보니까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그러죠. 해질 때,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예배는 내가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라고 그랬죠. 하나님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 아, 나 예배 드렸어. 날 줄 지켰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가라는 것을 늘 점검하고 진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두 번째, 둘째 해에 그야말로 유월절을 지켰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육 절부터 그 문제를 얘기하죠. 그때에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입니까? 하나님 주신 율법에 의하면 시체를 만져서 그 사람이 부정하게 된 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어때요? 어, 나는 시체로 말미암아서 부정하게 됐으니까 뭐 이참에 뭐 쉬지, 뭐 굳이 예배드릴 뭘라고 가, 이럴 수도 있었을 터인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고 예배를 생명처럼 여겼다. 여러분, 예배라는 거는요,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임과 동시에 생명을 공급받는 시간이거든요. 우리가 밥때가 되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식사 때가 되었어요. 근데 밥을 먹으려고 안 해. 밥 먹자 그러는데 나 밥 생각 없어. 이 말은 뭐예요? 생명을 공급받기 싫어. 이 말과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월절 절기를 하나님이 지키라 명령하셨는데 시체를, 시체 때문에 부정하게 되었다 그래가지고 아 이제 그럼 나는 잘 됐다. 이참에 좀 쉬고 날씨도 뜨겁고 더운데 비도 많이 내리는데 예배 안 드려야지. 이렇게 스스로 합리화하고 정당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 이런 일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게 하면 어때요? 우리 모세 지도자님 라고 지금 모세 앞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면 어찌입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일날 절대로 헌금 드리면 안 돼요. 헌금도 드리지 말고 이렇게 얘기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아, 뭐 오늘 돈 굳었네. 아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음. 근데 이 사람은 어때요? 헌금을 드리지 말라 그랬더니 왜 드리지 말라 그러냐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시, 은혜의 표시를 드리는 것이 내 어, 정당한 권리인데 이러면서 모세에게 지금 어, 이 일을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듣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모든 대화를 들으셨겠죠? 샤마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모세와 백성들의 대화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어때? 조치를 내려주십니다. 그것은 뭡니까? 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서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혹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따릅시다. 마땅히 절기를 지켜라. 우리로 말하면 뭐예요? 마땅히 예배하라. 어, 마땅히 예배하라는 얘기죠. 제가 가끔 그런 얘기하죠. 우리가 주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우리의 특권을 저버리는 것이요, 우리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는 여러분들 어디 뭐 감옥에 가 있다든가 병원에 입원해 있다든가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리고 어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낸 것처럼 먼 여행 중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라도 우리는 어때요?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우리 하나님이 두 가지 상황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째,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된 경우. 둘째, 먼 여행 중에 있는 경우. 그러나 그 두 가지 경우를 할지라도 뭐 하라고요? 유월절 절기만큼은 마땅히 지켜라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시체 때문에 사람이 죽는 것이 예고하고 죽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경우 사람이 죽어서 어쩔 수 없이 시체를 처리해야 되는데, 근데 유월절 절기하고 같이 이게 겹쳐졌다 칩시다. 이런 경우는 어때요? 피치 못할 상황으로 시체 때문에 부정하게 되는 경우가 아니겠어요? 또 어때? 내가 직장 생활하는데 장기 출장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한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타의에 의해서 이처럼 내가 부정하게 되거나 절기를 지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럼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래서 형편이 이러니까, 상황이 이러니까 오늘 예배 못 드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마땅히 유월절을 지켜야만 될까요? 그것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월절 절기라는 것이 하나님 구원의 은혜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사백여 년 동안 종되었던 그 자리로부터 구원받았는가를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상기시키기 위한 귀한 기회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구원받았는데 어때요? 먼 여행 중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구원의 은혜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기억하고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대신 우리 주님의 배려, 그 주님의 배려는 십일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으라. 원래 유월절은 몇째 달에 지키는 거예요? 첫째 달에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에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유월절을 지키는데 시체 때문에 부정에 있거나 또는 먼 여행 중에 있는 자들에게는 한 달간의 유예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즉 한 달 뒤에 어찌 보면은 제이의 비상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배려해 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어때요? 야, 오늘 열한 시 예배 못 드리면 최, 최소한 아홉 시 예배라도 드려야지. 그거 못 드려? 그러면 한 시 반 예배라도 드려야지. 예배가 한 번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 교회마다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아홉 시 예배, 열한 시 예배, 심지어는 새벽 예배, 다양한 예배들이 있잖아요. 그럼 어때요? 내가 진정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다면 적어도 이 시간만큼은 내가 드려서 예배를 드려야지 라고 하는 마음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어때요? 그 내가 출장 중에 있으니까, 내가 이러니까 저러니까 핑계거리를 삼아서 어때요? 예배를 드리지 않으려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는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자, 저 바벨론에서 이 다니엘이 출세하고 높아지니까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법령을 만들죠. 어떤 법령을 만듭니까? 삼 일 동안에는 절대로 정말 어, 다른 신에게 어, 절하거나 기도하거나 예배하는 것을 금지시키는 법령을 만들어가지고 도장 꽉 찍었네. 이것을 다니엘이 알았어요. 다니엘이 어인이 찍힌 것을, 그 법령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돌아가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하루 세 번씩 어땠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더라. 그러니까 정한 시간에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 그 예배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어때요? 이걸 지켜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저봐 저봐 저거 다니엘 자기 신에게 기도하고 있어요 라고 붙들려서 어디 들어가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어때요? 하나님은 사자 입을 봉해서 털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다니엘을 지켜주셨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다니엘 세 친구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상 앞에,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던 것 때문에 그들은 어디 들어갑니까? 풀무불 가운데 들어가죠. 너희가 몰라서 그랬지, 내가 기회를 줄 때에, 온갖 가지 악기를 울려 퍼질 때에 너희가 내 금신상 앞에 절해. 그랬더니 어때요? 왕이시여, 우리가 두 번 다시 말할 것 없나이다. 우리는 금신상 앞에 절하지도 않겠나이다. 섬기지도 않겠나이다. 얼마나 괘씸한 얘기입니까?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으라는 명령. 그러면서 이 세 친구들의 고백은 뭡니까? 설령 우리가 풀무불, 풀무불 가운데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우리를 건져주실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말씀은 고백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나이다 라는 믿음의 결단을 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명령은 겸손히 우리가 지켜질 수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어때요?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 교회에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이 시간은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라고 정했다면 그 시간을 우리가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예배자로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시편 오 편 칠 절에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는 여호와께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라는 것은 예배가, 예외가 있을 수가 없죠. 구원은 어때요? 십사 절 말씀 보니까 타국인이든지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킬 기회가 된다면 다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유대인들만 나온 게 아니죠. 허다한 잡족들도 같이 나왔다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은 어때요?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다 열려 있는 것이 구원의 은혜, 구원의 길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 예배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성도의 특권이다. 여러분, 특권은 내가 누릴 때에 그 가치를 알 수 있는 건 아닙니까? 예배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예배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 그 만남을 통하여 생명의 교통이 있는 복된 시간이기 때문에 예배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어때요? 너무 자유롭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영상으로라도 우린 예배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어찌하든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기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응당 하나님께 합당한 그런 예배자들로 매 순간순간 우리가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자들로 오늘 한날도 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